안녕하세요. 미소교회 맹경재 목사입니다. 주사부 안성희 소장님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사님.
안녕하세요. 예. 우리 소장님 한국교회 알코올 문제연구소를 운영하시면서 열심히 알코올 중독자들의 치유, 회복을 위해서 일하고 계신데, 오늘은 이제 도움의 요청과 위기의 이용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집사님께서 알코올 중독자들에게 아주 좋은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물론 그 주변인들에게도 돕는 이들에게도 아주 필요한 말씀입니다. 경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집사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네, 중독을 혼자 치료하는 사람은 절대 없었습니다. 도와줘야 됩니다. 근데 돕는데도 문제가 생기고 도움 받는데도 문제가 생기거든요. 이 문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움의 요청은 개입하는 사람이 아닌 환자 본인이어야만 합니다. 마신 사람도 그며 해결할 수 있는 사람도 그 자신이기 때문입니다. 개입하는 사람은, 돕는 사람은 단지 요청하도록 도울 수 있을 뿐입니다. 난 사업에 문제가 있지 술에는 문제가 없어. 그런 내가 왜 병원에 가? 그리고 난 돈도 없단 말이야. 알코올 중독자가 이러한 외침을 도움의 요청으로 이해해야만 합니다. 환자 본인은 무의식적인 외침을 이런 식으로 표현하나 자신은 그런 사실을 모릅니다. 이런 증거는 치료를 거부하던 환자가 치료기관에서 순응하는 모습에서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도움을 요청하는 소리를 들을 수 있건 없건 간에 중재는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우리가 중재하는 진정한 이유는 환자 본인은 자발적인 통찰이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선택의 길로 알코올 중독자가 최악의 상태에 이를 때까지 기다릴 수도 있습니다. 이럴 경우 물론 환자에게서 도움의 요청을 더욱 쉽게 받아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전에 할 일은 중독자가 병원에 입원시키는 일입니다. 한 사람이 인생의 위험에 빠지기 전에 중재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복막염 때문에 맹장 수술이 시급한 것과 같습니다. 어느 누구도 맹장이 약화되어 복막염으로 진행되어 살려달라고 외칠 때까지 수술을 지체하지 않습니다. 환자를 살리기 위해 환자가 좋아하든 싫어하든 무조건 수술실에 밀어넣습니다. 중요한 오해는 증세가 악화되면 스스로 자연스레 통찰력이 생길 수 있다고 믿는 것입니다. 통찰력이 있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의 생활을 조사해보면 위기가 적절히 처리되지 않고 축적되어 쌓여서 현 상태를 초래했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현실로 되돌아오는 방법은 오직 위기를 통해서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알코올 중독자가 문제를 일으킬 때의 전형적인 반응은 그것을 최소화하는 것입니다.
심한 상태가 아니야. 내일이면 덜 마시겠지. 또는 음주운전으로 인사사고를 냈을 경우 이웃에 알려지면 창피하니 입 밖에 내지 맙시다. 그리고 변호사를 물색해서 비용을 줄일 방법을 찾아봅시다. 이것은 각각의 위기의 힘과 소통을 최소화하는 방법입니다. 무전취식으로 고통받는 알코올 중독자 가족들이 많습니다. 환자는 술이 만취된 상태에서 혼자 소위 룸사롱에 들어갑니다. 술값이 있을 리가 없습니다. 다음날 아침 가족에게 그 사실이 통보됩니다. 술값을 지불하지 않으면 경찰로 인계될 겁니다. 그리하면 술값 외에 무전취식 범칙금까지 납부해야 하고 남편이나 아이들은 전과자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가족은 이런 알코올 중독자를 보호하기 위해 바가지까지 쓴 중독자의 술값을 고스란히 지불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일이 이번 한 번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데 있습니다. 중독자는 자신이 저지른 일에 책임을 지지 않기 때문에 다시 무전취식을 합니다. 그때마다 가족이 해결해 줍니다. 이제 중독자에게 이런 무전취식은 습관이 됩니다. 일시적 기억상실 상태에서도 이런 사고를 저지릅니다. 어느 중독자는 이런 무전취식으로 강남 대형 아파트 한 채를 마셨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S라는 사람은 반복되는 무전취식으로 기소되어 집행유예 판정을 받은 상태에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또 같은 사고를 저질렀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는 작은 중소기업 사장이었습니다. 그는 마시고 취해 필름이 끊긴 무의식 상태에서 습관적으로 룸사롱을 찾았습니다. 중독자의 거의가 그렇듯 그에게 돈이 있을 리가 없었습니다. 다음날 경찰에 무전취식으로 넘겨진 그는 누적된 전과로 기소되어 집행유예의 실형을 받았습니다. 집행유예 기간 동안 극도로 조심에 조심을 거듭했으나 술이 들어간 순간 무의식 상태에서 또다시 무전취식을 감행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기소되어 법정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는 또 집행유예를 받고 풀려났습니다. 쌍집행이 없다는 것이 법조계의 정설인데 그는 쌍집행을 받은 것입니다. 쌍집행이란 집행유예 기간 동안에 같은 범행으로 또다시 집행유예를 받는 것을 의미하는 용어입니다. 구치소에서 만난 미결수들은 한결같이 쌍집행은 없다고 얘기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교활한 그는 법망에서 빠져나갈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봄에도 눈물이 있다는 말을 떠올린 그는 판사의 마음을 움직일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면회온 아내에게 판사에게 눈물의 탄원서를 쓰게 했습니다. 어린아이가 중병에 걸려 치료가 시급한데 남편이 아니면 치료비를 구할 수 없다고 가정 형편의 어려움을 과장하고 또 못 배운 것을 위장하기 위하여 글씨도 의도적으로 서툴게 쓰고 또 편지지에 눈물 자국을 만들어 판사의 동정심을 사라고, 그렇게 쌍지병으로 구치소를 나온 그는 자발적으로 치료에 전념하게 되었습니다. 어느 가족은 아들의 무전취식으로 강남의 대형아파트 한 채를 해먹었다고 수리했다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마시고 취하면 무전취식을 하고, 부모나 아내는 급전을 빌려 돈으로 해결하고, 또 마시고 취하면 무전취식을 하고, 또 가족은 돈으로 해결하고, 알코올 중독자는 자신이 저지른 사건의 핵심을, 책임을 자신이 아닌 남이 해결해 주니까 마음 놓고 같은 행위를 무한 반복을 합니다. 이런 식의 도움은 실제로 질병의 악화를 돕고 또 부추기기까지 하는 것입니다. 알코올 중독자에게 베푸는 이런 식의 도움은 장차 필요한 치료를 받지 못하게 지연시킵니다. 이런 경우가 허다합니다. 만약 무전취식 초기에 중독자가 저지른 사고의 책임을 자신이 지도록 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마도 그는 그 책임이 두려워 다시는 그런 일을 반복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위기를 환자 주위에서 찾거나 의도적으로 만들 필요는 없습니다. 날마다 중재가 필요합니다. 축적된 위기가 도움을 요청하게 합니다. 위기는 기회입니다. 위기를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문제는 충분히 그것을 창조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사람들을 교육하는 것입니다. 위로부터 중재의 기회가 옵니다. 결과적으로 직면들은 건강을 향한 첫 단계로서 현실을 헤치고 나갈 수 있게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치료의 시작이며 중독자를 치료하는 과업이 될 것입니다. 알코올 중독자를 치료받도록 하는 것이 중재의 과제입니다. 알코올 중독자가 치료받을 수 있게 돕는 중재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중재 방법의 숨은 개념은 중독이 일반적으로 진행성 질병이고 외부의 도움이 없이는 좀처럼 회복이 불가능하다는 사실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다음 여러 가지 기법 중 일부에 불과합니다. 첫째, 중재를 위한 핵심적인 태도입니다. 진정한 관심을 보입니다. 비판적이지 않는 접근법을 유지합니다. 정직은 필수적입니다. 둘째, 중재의 목표를 설정합니다. 중재의 목표는 알코올 중독자의 부정기제를 타파하기 위한 극적인 직면을 사용함으로써 환자가 치료에 참여하게 하는 데 있습니다. 셋째, 치료팀의 접근입니다. 대부분의 경우 가족과 친구들이 이미 오래전부터 술을 끊도록 시도했으나 계속 실패했습니다. 실패의 이유는 일반적으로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가족과 친구들의 접근은 염증을 불러일으키고 비난하는 태도였기 때문에 환자는 방어적이 되어 부정기제를 더 강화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이렇게 관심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알코올 중독에 대한 진단과 적절한 치료에 관한 정보와 지식이 없었습니다. 세 번째, 술을 끊도록 하는 각종 시도가 시도 때도 없이 이루어졌습니다. 그 결과 환자는 부정이라는 방어기제를 더욱 효과적으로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주위에 힘 있는 사람들이 저항할 수 있게 도와주었습니다. 예를 들면 부인이 환자를 집 밖으로 내쫓으면 환자의 어머니가 집으로 데리고 들어옵니다. 이런 사람을 힘 있는 사람이라고 부릅니다. 이런 사람은 환자가 계속 술을 마시게 합니다. 힘 있는 사람이 없다면 환자는 술을 끊었을지도 모릅니다. 네 번째 기법입니다. 환자와 관련되어 있는 사람이 문제의 도움을 찾습니다. 면담 과정은 개방적이어야 합니다. 또 관련된 사람에게 향할지도 모르는 분노를 차단하기 위하여 관련된 사람이 아닌 치료자가 면담에 관련된 모두를 초대했다고 알려줘야만 합니다. 두 번째, 팀의 구성은 팀의 구성원이란 관련된 모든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팀의 구성원은 알코올 중독 치료와 중재 과정에 대한 교육을 받습니다. 여기에 환자의 부정기제 및 진지한 자기 기만의 증상과 예후 등이 포함이 됩니다. 셋째, 팀의 구성원은 환자와의 관계에서 어떤 식으로든 상처를 받았던 심각한 사건을 몇 개 정도 적어둡니다. 시간, 장소, 상황이 구체적이어야 하며 무비판적이어야 합니다. 넷째, 각 사건은 술과의 관계성을 강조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사건의 설명에는 자신의 느낌이 포함되어야 합니다. 예를 들면 아버지가 술이 취해 학교에 찾아와 주정하는 바람에 수업이 중단되었다. 그래서 친구들 앞에 창피해 머리를 들 수 없었다. 이런 것입니다. 다섯 번째, 팀의 구성원들은 각기 상처와 느낌이 다를 수 있으나 중재의 효과를 높이기 위해 의견 차이를 줄이고 환자에게 일치된 직면을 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섯 번째, 좌장을 선출하여 진행을 맡도록 합니다. 가능하면 가족의 경우 환자가 복종할 수밖에 없는 위치에 있는 사람이 가장 적절합니다. 일곱 번째, 치료 선택에 대해 의논하고 중재에 앞서 준비를 해둡니다. 요약하면 중재는 더 심한 고통이 생기고 장차, 가정, 직업 또는 다른 중요한 생활 요소를 상실하고 난 후까지 기다리기보다 현재에 처한 위기에 참여하기 위하여 중독자와 관련된 사건들을 초기에 치료적인 측면에서 끌어들이기 위한 것입니다. 예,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도움의 요청, 그 중재가 그러니까 결국 좀 적극적이고 신속한 그런 개입, 그런 참여가 필요하다 그런 말씀 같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고요. 어, 이제 다음 주에는 또 부터는 이제 알코올 중독의 회복에 대해서 좀 더 적극적인 말씀으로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예, 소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